안녕하세요, 오전 대표 김진입니다. 오늘 컨텐츠는요, 저번에 저희가 목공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다음 공정인 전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기를 공사를 한다는 거는 기존에 있는 전기선을 빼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기선을 빼놔야 나중에 차후에 원하는 위치나 혹은 타공을 뚫어서 매립등 같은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등추가 되는 거를 확인을 한 다음에 개수에 따라서 전기선을 빼놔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전기를 만약에 매립 등으로 여러 개를 한다고 하면 처음에 복도부터 시작해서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그 개수를 세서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콘센트가 위치가 바뀌었다 혹은 위치가 바뀌어서 다른 곳에서 단다고 하면 석고보드나 이런 거를 덮기 전에 전기를 좀 빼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아까 목공을 먼저 설명을 드렸는데 목공을 하기 전에 사실은 전기를 좀 빼놔야 됩니다. 전기선을 빼놔야 되는데 항상 전기선을 빼놓은 상태에서 목공 작업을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콘센트 위치가 바뀐다고 하면 바로 얘기해 주셔가지고 전기 시공업자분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에 전기가 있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도 전기선을 빼놓으면 좋겠죠. 근데 화장실 하시는 분들이 전기를 빼주시긴 합니다. 기존에 있는 전기 위치만 하는 거니까 전기 위치가 바뀐다고 하면 전기업자분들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되겠죠. 안방이나 아이들 방이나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에 추가되는 매립등 혹은 등 위치가 바뀐다면 그 위치의 전기선을 따서 내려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가 들어오고요. 전기 같은 경우에는 디아이와이를 하기에 좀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항상 전기 시공업자분 혹은 전기를 전문 다루는 분들한테 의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기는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베란다에도 전기가 들어가거든요. 예를 들면 등이, 베란다 등이 들어갈 수가 있고, 베란다 등을 추가한다고 하면 또 전기선을 또 뽑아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전기 공정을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기 콘센트 위치를 바꾸는 게 전기업자들 입장에서는 번거로운 작업인가요?
네. 그러니까 콘센트 위치를 바꾼다는 거는 기존에 나와 있는 거를 연결하는 거는 쉽겠죠. 근데 위치를 바꿔서 전기선을 다른 곳에 연결을 한다 그러면 작업이 좀 들어가는 건데 어렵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기에 있는 메인선을 끌어가, 끌어가지고 바꾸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공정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위치 바꾸는 거는 얼마든지 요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콘센트를 위치를 여러 곳에 추가하고 싶은데 그런 제한은 있나요, 개수에?
개수에 대한 제한은 있고요. 그러니까 제한보다는 추가 요금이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기를 했을 때 기존에 살려있는 콘센트 스위치 덮개만 바꾸냐 혹은 끌어서 가느냐의 차이인데, 근데 추가를 한다고 해도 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얼마 많이 추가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전기선 같은 경우는 얼마 안 하고요. 콘센트 뭐 스위치나 덮개도 얼마 안 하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기 위치를 하게 되면 그 전에 목공이랑 좀 미리 협의를 하긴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뭐 뭔가 이렇게 소통하는 데 있어서 좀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아, 가장 정확한 거는 전기 하시는 사장님하고 목공을 하시는 목수 사장님하고 연락처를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지 오히려 제가 삼자가 껴서 여기서 해주세요 해도 이 정보가 좀 정확하게 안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목수분하고 전기업자분하고 통화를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목공을 진행을 하면서 저희가 연락처 달라고 해요. 그 다음에 전기를 사장님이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전기 시공을 시키실 때 전기업자분한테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목수분하고 전기업자분하고 협의를 하셔가지고 문제가 없게끔 전기선을 빼놓고 체크를 좀 해주면 더 확실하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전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선을 빼놓고 위치에다가 전부 다 잡잖아요. 그 목수분들이 석고보드나 이런 거 붙이면 목수분들이 원하, 그 원하셨던 타공 위치나 전기 콘센트 혹은 그 등 같은 거 위치에 구멍을 뚫어 주시거든요. 근데 만약에 구멍이 안 뚫려 있으면 전기업자분들이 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 목수분한테 구멍을 뚫어달라고 해야 됩니다. 정확한 위치에 목공을 친 사람이 전기 위치를 뚫어야지 정확하고요. 아무리 전기업자분들이 와서 또 다른 공정을 하게 되면 또 시간이 흘러가고 단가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겠죠.
전기 공사는 목공 이후에 그렇게 전기 한번 오시고 끝나는 건가요?
전기 작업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마지막에 마감을 할 때 혹은 도배를 끝나고 나서 뭐 전기업자분이 와서 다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일정상 좀 바쁘신 분들은 전기를 도배가 끝나기 전에 오는데, 그러면 도배하시는 분들이 다 다시 빼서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비효율적이죠. 왜냐면 빨리 끝내서 인테리어 공정을 축소하는 게 목적인데, 그거를 다시 도배하시는 그 시공하시는 분들이 다시 달게 되면 시간이 delay 되기 때문에 아예 그냥 전기업자분한테 도배가 끝나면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하시면 더 정확하고 또 다른 시간이 경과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기 전에 전기선을 빼놓고 목수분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한 다음에 전기선을 빼놓은 상태에서 마지막에 도배가 끝나고 등을 달거나 콘센트 스위치를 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평균적으로는 콘센트가 단 상태에서 도배를 마감하긴 해요. 근데 아무래도 그냥 벽지가 멀쩡한 상태에서 마감을 하게 되면 찢기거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콘센트 스위치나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은 전부 달아놓고 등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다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업자분들도 한 번에 와서 끝내야 되기 때문에 평균적 관례에 따라서는 등을 다 달아놓고 나중에 도배를 하는 건 맞는데, 그 깔끔한 거 원하신다고 하면 한번 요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등이 좀 손상되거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혹은 뭐 도배를 할 때 등을 어차피 떼야 되는 상황이 나기 때문에 보수 작업이 아니고 그냥 전부 다 한다는 과정 하에 말씀드린 겁니다. 네,
음, 도배를 다 한 상태에서 하는 경우도 있긴 한가요?
네, 많죠. 그러니까 보수를 할 때 천장 도배를 안 한 상태에서 달게 되면 어차피 도배하신 사람이 다 뜯어내고 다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은 도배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등 달려 있으면 더 하기 힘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등 달려있으면 어차피 떼야 되는 공정이고, 근데 이게 아까는 관례처럼 오다 보니까 사실은 서로 이렇게 양보를 하면서 시공하시는 그 기술자분들이 양보를 하셔야 되는데, 관례가 굳다 보니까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것도 있는데, 그래서 서로 이렇게 좀 조율을 해서 하면 도배하시는 사장님도 편하시고, 그리고 단가도 뭐 시간이 주니까 빨리 좀 집에 가실 수도 있고 약간 이런 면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럼 어쨌든 반셀프 하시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도배를 다 해놓은 다음에 마지막에 전기하는 게 좋은 게.
네. 네. 그렇죠. 예, 그게 제일 좋은데 될지 안 될지는 그 작업자, 기술자분들 성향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그래도 요거 한번 해보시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전기 셀프 혹은 반셀프 전기 시공을 어떻게 대략적으로 큰 아웃라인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